그 중세에 유명한 수학자였던 피타고라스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오는 시대는 숫자가 힘인 시대가 올 것이다. 그 숫자가 힘이다. 그래서 숫자가 힘이 되어주고 숫자가 지배하는 시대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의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더 많은 숫자의 군대, 더 많은 숫자의 무기, 더 많은 숫자의 황금과 재물, 이것을 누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계가 제패를 누가 하느냐가 결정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피타고라스의 이 이야기가 틀린 게 아니죠. 오늘날 우리 세상 현실에서도 볼 때 이것이 어쩌면 지극히 상식적이고 보편적인 피타고라스의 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무기를 가지고 있고 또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세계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들에게 가장 큰 관심은 뭘까요? 정치인들에게 가장 큰 관심은 얼마나 더 많은 숫자의 표를 자기가 확보하느냐, 얼마나 더 많은 표를 자기가 얻을 수 있느냐, 거기에 큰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대통령 선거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후보들이 열심히 열심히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더 많은 표의 숫자를 얻기 위해서, 숫자를 더 얻기 위해서 열심히 경쟁하고 지금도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숫자의 재물과 돈을 가지려고 애를 쓰죠. 어쨌든 더 많은 숫자의 돈을 가지기 위해서 몸부림을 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더 많은 돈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자기에게 힘이 되어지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합니다. 이거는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성도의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이것이 힘입니다. 숫자가 힘이라는 거죠. 그럼 목사님들 가운데도 존경받는 목사님이 어떤 목사님이 존경을 받느냐? 많은 숫자의 성도가 있는 교회의 목사님이 존경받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냥 목사의 평가는 어떻게 하느냐? 성도의 숫자에 따라서 평가가 되어지는 사-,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도의 숫자가 많은 교회의 목사님은 훌륭한 목사님. 우리가 목사님들 모임이 있는 노회를 가더라도요, 성도의 숫자가 많은 교회 목사님 앞에서는 모든 분들이 머리를 조아리고 숙입니다. 뭐 성도가 적으면요, 다들 머리도 안 숙이고 인사도 잘 안 해요. 이것이 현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피타고라스가 예언한 것처럼 숫자가 힘인 시대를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 숫자가 힘이고 능력이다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이 숫자라고 하는 힘에 눌려서 숫자의 노예가 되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우리는 더 많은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숫자가 요구하는 것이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도 불구하고 합니다. 서슴지 않고 하는 시대가 되어졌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숫자를 채울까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영혼까지 팔아넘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숫자가 힘이 되어버린 이 시대에 숫자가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런 겁니다. 이스라엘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부족이 쳐들어왔어요. 이때 하나님이 기드온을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이 기드온은 미디안을 대적하기 위해서 싸울 군사들을 모집을 하거든요. 군사를 우리가 다시 모이자라고 하니까 이때 삼만 이천 명 정도가 모였습니다. 지원을 한 거죠. 여러분, 군사의 숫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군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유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더 많은 숫자의 군대를 늘리기 위해서 애를 쓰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하면 삼만 이천 명이 되는 숫자는 너무 많다. 삼만 이천 명의 숫자는 너무 많다. 이 기드온 입장에서 보면 십만 미디안을 대적하기 위해서 삼만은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적은 숫자인데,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삼만 이천 명도 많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숫자의 상식을 깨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에 몇 명이 남아요? 삼백 명이 남았습니다. 이 마지막 남았던 이 삼백 명을 하나님은 사용을 하셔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으로부터 구원하셨죠. 이것이 사사기 칠 장에 쭉 이어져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숫자가 힘이 되어버렸던 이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하고 계시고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듣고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숫자의 힘보다 겸손의 힘이 더 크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칠 절, 칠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자, 미디안이 지금 십삼만 명이 넘는 미디안 군사가 쳐들어왔습니다. 근데 이것을 대적하기 위해 모인 숫자는 이스라엘 군사는 삼만 이천 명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 백성이 너무 많은 숫자다라고 줄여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유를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 지금 이 숫자로 나가서 만약에 승리하게 되어지면 우리 힘으로 이겼다. 내 힘으로 이겼다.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다른 어떤 절대자의 도움이 아니라 우리 군사력으로 이기고 우리 힘으로 이겼다. 이렇게 할까 두렵다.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잘 나가면 누구나 다 좀 교만해집니다. 그러면요, 잘 나가지 못하면 자연적으로 사람들은 겸손해지거든요. 그 잘 나갈 때 교만해지게 되어지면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자수성가, 자수성가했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정 속에서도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애를 써서 성공했다. 자수성가했다. 그런 이야기 여러분 많이 듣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이 자수성가라고 하는 말이 어울리지 않는 성도들입니다. 왜냐하면 자수성가는요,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뭔가를 이룬 사람을 자수성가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 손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여기까지 왔고 지금의 모든 업적들을 이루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자수성가하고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습니다라고 하는 이 사도 바울의 겸손한 모습이 숫자를 이기는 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우리 힘으로 숫자가 채워지게 되어지면요, 결국에는 자기 자랑에 빠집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마음속에 육체의 가시가 있다라고 고백했을 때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자기가 너무 교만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속에 육체의 가시를 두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삼만 이천 명을 삼백 명으로 줄이는 하나님의 의도는 바로 겸손이라는 겁니다. 숫자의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해질 때 오히려 그 힘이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내가 가진 숫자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겸손의 힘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이런 거죠. 삼 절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제 너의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숫자가 주는 두려움을 믿음으로 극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몇 명이 집으로 돌아갔느냐 하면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이만 이천 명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 돌아가라. 이렇게 하니까 삼만 이천 명 중에서 삼분의 일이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근데 떠난 이유가 뭡니까? 집으로 돌아간 이유가 뭐냐 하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두려움. 지금 숫자의 힘 앞에서 두려워 떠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니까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삼분의 이는 돌아가 버렸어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군대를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나? 내가 이 전쟁에 나가서 그냥 죽게 되어지면 우리 처자식은 어떻게 되나? 내 삶은 어떻게 되나? 이런 두려움 때문에 끝까지 남아있지를 못한 거죠. 여러분, 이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숫자적으로 적기 때문에, 숫자의 힘에 눌려 있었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보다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숫자가 더 커 보이기 때문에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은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두려움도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이 있다면 몇 배나 되는 숫자 앞에서도 우리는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두렵게 하는 숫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적고 눈앞에 보이는 숫자가 많아지게 되어지면 두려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기드온이 군사를 모집하고 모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모인 사람이 처음에는 삼만 이천 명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 이만 이천 명이 두려워서 떠났습니다. 강제로 돌려보내지 않았어요. 강제로 돌려보낸 것이 아니라 처음 마음은 민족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라고 하는 각오를 가지고 모였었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 엄습해 오고 있는 두려움 때문에 너무 쉽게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우리말 중에 그런 말이 있죠. 가다가 아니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니 간만 못하다. 여기 중도에 포기해서 집으로 돌아간 사람들은 아, 우리 살았다. 우리 살았다. 난 죽지 않고도 살았다. 이런 안도의 한숨은 쉴 수 몰라도요, 하나님의 역사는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두려워 떠는 사람들을 돌려보내시고 두려움을 극복했던 마지막 남은 삼백 명의 용사로 큰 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삼백 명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삼백 명이 우리가 이 삼백 명의 숫자로 어떻게 우리가 전쟁을 할 수 있겠나? 이들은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두, 두려움을 극복하느냐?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등 뒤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무엇이 두렵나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숫자의 압박을 이겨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편이 아니라 내 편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숫자가 힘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조류에 거부할 수 없어서 그냥 숫자의 노예가 되어져서 따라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현실이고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주간 살면서 더 큰 힘을 가지기 위해서 또 그 힘을 가지면 안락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들 때문에 더 많은 숫자의 재물, 더 많은 숫자의 물질, 더 많은 숫자의 실적, 더 많은 숫자의 판매, 이런 것들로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면서 살아왔는 것이 사실입니다. 누구도 이것은 거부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눈앞에 찍히고 있는 통장에 찍히는 그 숫자의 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통장의 잔고의 숫자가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어지면 마음이 놓이고, 통장의 잔고의 숫자가 점점 점점 숫자가 줄어들게 되어지면 마음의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눈앞에 보이는 숫자의 힘보다는 하나님의 힘이 더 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나는 작은 숫자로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성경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숫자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숫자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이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숫자 앞에 무릎을 꿇기보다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숫자가 힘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숫자의 힘이 절대적이라고 하는 이 시대 속에서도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여기에 굴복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는 그 믿음으로 이 숫자의 힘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주셨던 이 교훈을 마음에 잘 새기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그 숫자의 힘보다 하나님의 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서 기드온과 같이 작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승리했던 기드온과 같이 여러분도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